그동안에 정말 난제였던 여러 가지 현안을 해결을 하고 또 우리 사회적 어젠다, 국가 정책 과제를 우리가 주도적으로 풀면서 인천의 품격을 높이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 인천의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하는 비전을 설정하고 이것을 준비하는 과정들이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미래입니다. 오직 인천, 오직 시민, 오직 미래를 우리 인천시가 가야 될 큰 가치면서 또 가야 될 방향으로 이미 설정한 것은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 인천의 자랑스러운 영종국제공항을 잇는 인천대교가 세계적인 다리의 위용을 과시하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 인천 미래대교를 놓는 마음으로 저는 시정을 펴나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동안에 이제 설계를 하고 기초공사를 하고 이런 작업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리더의 가장 중요한 덕목을 저는 미래에 대한 비전을 설정하고 이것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사람이 리더라고 저는 평상시에 생각합니다. 지금 보이지 않고 나타나지 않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여러 가지 성과들 중에서 제가 조금 당당하게 스스로가 봐도 이것은 좀 보람을 느끼지 않을 수 없는 일들은 바로 미래 준비 상황입니다. 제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 뉴홍콩 시티를 글로벌 top 10 city로 바꿔서 이제 미래 큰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것, 이것은 반드시 해야 될 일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천시가 제대로 여러분들이 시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신청사를 지금 건립 중에 있고 공공청사를 전면 재배치하는 작업을 이루는 것, 이거 꼭 해야 될 일들입니다. 우리 지방행정체제 개편을 통해서 2026년도면 이제 새로운 행정 지도가 바뀌게 되고 시민 행복 지도도 바뀌게 됩니다. 이거 꼭 해야 될 일들입니다. 저는 이처럼 우리가 해야 될 미래에 대한 신념을 갖고 일하는 것이 제가 해야 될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정복이 지금 어떻게 평가받는 것보다 훗날 유정복이라는 사람이 있어서 인천의 이런 미래를 바꾸는 데 역할을 해온 사람으로 평가받는다면 그것이 제가 가장 정말 보람을 느끼는 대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2년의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일할 것인가, 이 문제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앞으로 2년은 지금 우리가 토대를 쌓아오는 이런 미래에 대한 비전, 계획, 목표를 더 가일층 가속 페달을 밟아서 추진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현안은 차질 없이 추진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또 우리가 세웠던 미래의 비전이나 목표를 이제 실질적인 성과가 이루어지도록 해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아까 제가 인천 미래대교를 얘기했지 않습니까? 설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초를 놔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는 교각을 세우고 그 다음에 주탑을 세우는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선도 사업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상판을 놓게 되고 이러면서 우리의 결실을 맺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이런 준비해왔던 일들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역량을 다 모아나가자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 며칠 전에 기자회견하면서 민선 8기 후반기 시정 방향 하면서 키워드를 제시한 게 시민 행복 체감 지수를 높인다 였습니다. 즉 우리는 이런 것 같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잘 일해도 시민들이 거기서 체감하고, 그래서 우리 인천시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그래서 함께 참여를 하고, 그래야만이 진정으로 인천시 발전을 이룩할 수 있습니다. 시민의 신뢰와 사랑이 없이 공직자들에만 움직이는 것으로는 그렇게 성과를 내는데 한계가 있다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민들은 무엇을 보고 우리 인천시를 평가할까요? 그것은 제가 판단하건대는 공무원들의 입과 공무원들의 일을 보고 평가를 합니다. 입이란 건 말과 글과 어떻게 표현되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하고 늘 매일 만나는 것도 아니고 시장 얘기를 매일 듣는 것도 아니지만은 공무원들은 시장하고 늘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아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시민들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언행을 하느냐 하는 것은 바로 시정에 대한 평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대로 이해하고, 그리고 제대로 알리고, 그리고 거기에 희망을 담는 이런 공직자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일을 보고 평가를 합니다. 공직자들이 어떻게 일을 하는가, 이걸 보고 시민들은 안심하고 또 희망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각 분야에서 하는 일을 보고선 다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건대 진정으로 시민들이 평가하는 것은 공무원들의 말과 일 못지않게 나한테 이익이 되는가? 나한테 도움이 되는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얘기하는 시민 행복 체감지수의 요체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까요? 지금 우리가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 글로벌 top 10 city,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 비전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민들한테 물어봤습니다. 민선 8기 2년 동안 가장 잘한 정책은 뭐냐 물어보면은 대부분이 영종도 통행료 무료화 사업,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1억 플러스 아이드림이 이제 정부하고 협의가 다 맞춰서 이제 바로 시행을 들어갑니다만, 그런 게 시행되면 1억 플러스 아이드림 저출생 대책, 그리고 이번에 아이패스, 즉 내가 느낄 수 있어야 되고 내가 지금 당장에 행복감을 체감해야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제가 얘기하는 시민 행복 체감 지수를 높이는 일입니다. 그래야만이 다른 일에 대해서도 인천시를 신뢰하고 인천시에 협조하고 자랑스러운 인천시민으로서의 긍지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민선 8기 후반기 시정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현안 사업을 풀고 그 다음에 미래의 희망을 만들어가는 이런 사업들을 차질 없이 진행하는 것과 동시에 시민 행복 체감 지수를 높이는 데 주력을 하겠다. 그리고 실질적으로요, 민생, 지금 서민경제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분들 많습니다. 그리고 문화와 예술과 체육과 이런 부분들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서 시민이 정말 인천시가 있어서 내 생활이 좀 나아지고 내가 행복해질 수 있고 이런 느낌이 올 수 있도록 하는 시민 행복 체감 지수를 높이는 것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지금 우리가 안 해온 것이 아니죠. 그죠? 다 각 분야별로 해왔지만은 이제 그런 실질적인 시민 행복 체감 지수를 높여서 인천시에 대한 신뢰를 조금 더 높여나가고, 그래서 인천시가 정말 자랑스러운 도시로 발전해가는 모습이 되도록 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어쨌든 간에 지난 2년 동안 여러분들이 정말 애써 노력한 그 결과로 정부 평가로부터 시정혁신 2년 연속 혁신 우수단체로 선정된 도시가 바로 지역이 바로 인천이고, 또 이제 300만 인구의 100조 경제시대를 열면서 대한민국 제2의 경제도시가 된 것도 바로 여러분들이 다 함께 노력해 주신 결과입니다. 모든 성과는 여러분들이 애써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해서 감사의 말씀드리고, 그러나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족한 부분은 아마 시장이 부족한 부분이 있겠죠. 제가 그 부분은 어떻게 이것을 채워나갈 것인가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고, 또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과감하고 또 실질적으로 일을 추진해 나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 해왔던 얘기지만은 이제는 좀 역할 분담을 분명히 하고, 그렇게 해야만 책임이라는 것이 생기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고, 그 책임 완수를 통해서 성과 관리를 하고, 이런 시정 운영을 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는 이제 앞으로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하겠지만, 예를 들면 한 가지만 얘기한다면은, 이제 좀 시장이 역할 분담이라는 건 뭐야? 시장은 시장답게 역할을 해야 되는 거고, 부시장은 부시장답게 해야 되고, 국장은 국장답게 해야 되고, 또 모든 직원들은 자기 역할 맞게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장이 그렇게 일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좀 이해하고 협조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가장 핵심적인 단어는 책임입니다. 책임을 다하는 것. 저는 저로서 제가 해야 될 책임을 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저의 책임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아까 얘기한 대로 지금 신청사도 지금 건립 중에 있고, 모든 공공청사도 재배치하고, 또 여러분들의 근무 여건을 조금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또 여러분들의 커 애로나 건의나 이것을 받아서 반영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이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워낙에 직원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물리적 한계는 있지만은 어떤 형태든 간에 이 시장의 마음은 여러분들이 헤아려 주시기를 바란다. 그 다음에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일하기 위해서 역할 분담이나 책임하고도 관련되는데, 이제는 민선 8기 후반기는 일반 여러분들이 일하는 분야하고 정무적이라고는 조금 명확하게 선을 그어서 여러분들이 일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하겠다. 그래서 이번에 지금 이제 소위 말하면 개방형 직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 다 역할이 있습니다. 시에 들어와서 기부로서 일을 하는 분들은 그 역할을 다 하도록, 일반 공무원들하고 같이 힘을 모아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뭐 운영되고 있는 수석, 뭐 상임특보 이런 제도는 전면 개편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사실상의 상임특보 제도는 뭐 아주 간략하게 축소 조정을 하고, 지금 수석 제도는 시청 일하고 관계되는 일에 극히 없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시장을 보좌해서 시민하고의 가교 역할을 하고, 그 가운데 인천시장이 좀 더 폭넓게 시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하는 체제로 바꿉니다. 지금 이제 수석 제도 명칭도 앞으로 바꿀 거고, 즉 시장하고 시민하고 가교 역할을 하면서 약간의 보좌 인력을 두는 그 지금 특보제는 이렇게 하고, 뭐 비상임 특보야 뭐 몇몇 참고적으로 둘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공직자들이 소신껏 책임을 갖고 일을 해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업무 조정도 해나가겠다 하는 걸 이해하고, 어쨌든 우리가 공직에 몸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오직 인천, 오직 시민, 오직 미래만을 보고 일하는 한 몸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통해서 말씀드리지만 조금 더 이해하고 배려하고 칭찬하고 격려하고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 잘 모르면서 굉장히 혼란을 초래하거나 또는 극단적 자기 이기주의에 젖어가지고 오는 언행이나 이런 부분들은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장하고 만나고 싶고 또 얘기하고 싶고 얼마든지 제 문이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의지만 갖는다면은 지금 길을 만들어 놓고, 제가 오죽하면 데이트 신청도 받고, 그죠? 저한테 서신도 주고 있고, 저한테 전화도 주시고, 어느 누구라도 저한테 전화 주세요. 궁금한 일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진정성 있는 시장과 우리 모든 시청 가족들이 하나가 되어서 시민을 위해서 일하는 민선 8기 후반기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후반기 첫날이기 때문에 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가 기분 좋게, 그리고 행복한 마음으로, 그리고 훗날 아, 자랑스럽다, 성과가 있었다, 부끄럽지 않다, 이렇게 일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부족합니다. 제가 뭐 그렇게 지고지선하고 모든 것을 다 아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부끄럽지 않은 공직자로서, 시장으로서, 정치인으로서 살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것만큼은 여러분들이 진정성을 이해하고 우리가 시장의 이 마음을 헤아린다면 여러분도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세상에 절대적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부족하죠. 그 스스로의 부족함을 깨닫고 좀 더 낮은 자세로 다른 많은 것을 받아들이려는 이런 자세를 가질 때 우리 시민들도 우리를 이해하고 또 사랑하고 또 그런 가운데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대해서 협조해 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지난 2년 동안 수고 많이 하셨는데 이 자리를 통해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남은 2년은 우리 더 힘차게 시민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인천시의 공직자가 되도록 함께 노력합시다.